하루 여기 앉아. 엄마랑 이거 동양화 그림 놀이 하자. 이렇게 봐. 하루 너 여기서 이거 맞짱 떠 엄마랑. 자, 길이 타세요. 아, 했어요. 통 할까? 가만히 있어. 통 했지 너. 짠. 가만히 기다려. 하루 너 기다려야 돼. 기다려야 돼. 깔고. 하루 세 장. 아, 이거 가만히 있어. 자, 엄마 세 장. 엄마는 미나토밖에 몰라. 그리고 세 장 깔고. 자, 하루 세 장. 나 세 장. 통했어. 자, 하루 이거 하세요. 하루. 하루 이거 하세요. 하루 거 이거 하루 하루. 하루 이렇게 뒤집어 봐. 맞나 이렇게 하는 거야. 여섯 장씩 하는 거야. 야, 무슨 똥도 깔렸다. 하루 이거 봐. 엄마 보게. 하루 이거 봐. 엄마는 고스톱은 못 치니까. 미나토. 음, 똥도 두 개. 자, 하루 이거 하세요. 자, 하루 거 여기 있습니다. 하루 거. 자, 엄마 똥 할게. 따! 엄마 똥 쳤다. 똥은, 아니. 자, 하루 하세요. 이제 하루. 하루 이거 하세요. 하루. 하루 이거 할 거야? 아이고, 하루 없어. 하루 이거 땡 해, 이제. 옳지. 아이고, 콩 했어. 안 돼, 안 돼. 한 장만 하는 거야. 한 장만. 하루 앉아. 아우, 야, 하루 앉아. 하루 앉아. 앉아. <laughs> 하루, 하루 앉았어. 앉아, 앉아, 앉아. 하루 앉아. 옳지. 신화 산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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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거, 이거, 이거 광땡이야. 광땡. 야, 엄마 차례야. 엄마 차례. 기다려. 야, 엄마는 뭐 할 게 없네. 이거 뭐라고 하지? 아이, 진짜 없네. 야, 엄마 이거 했어. 하루야, 이거 엄마 이거 했다. 이거, 이거 했다. 이거, 이거. 오, 따따 따따. 자, 하루는 어떤 거 할 거야? 하루 이거 어떤 거 할 거야? 네가 이거 해봐. 하루 어떤 거 할래? 비 오는데 엄마랑 고스톱이나 쳐야지. 하루 이거, 이거 봐봐. 하루야, 너 이거 봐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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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할래? 이거 할래? 이거 할래? 아, 비광 하려고? 아이고, 비광. 여기 탱 해, 이제. 하루 이거 땡 해. 여기 탱 해봐. 이거 탱, 탱, 탱. 하루 탱 해, 이거. 하루 이거 땡 해야지. 엄마가 하나 넘겨주지. 땡 됐어. 엄마가 하나 해주기 대신. 야, 하루야, 너도 이렇게 척척 잘 맞니? 똥이고 이거 껍데기인지 모르지만. 엄마 할 차례야. 엄마 할 차례다. 비광 있다, 비광. 엄마도 광 땄다, 광 땄어 이제. 아, 이 두 개가 왜 붙었지? 야, 엄마 이거 붙었다, 붙었어. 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요. 하루 이제 해. 하루 이거 어떤 거 할 거야? 하루 네 개 중에 하루야 이거 하품하지 말고. 야, 이거 봐, 이거, 이거. 어떤 거 할래? 하루 어떤 거 할래? 응? 야, 하루 이거 봐, 이거, 이거. 아, 이거 하겠다고? 이거 했다. 너 이거, 이거, 이거 너, 너 제법 잘하는데. 하루 이거 통해. 여기 통. 통해. 통 하세요.
총각! 하루 총각! 정신 차려. 이거 통해. 이쪽으로 통, 통 했어, 이제. 자, 이제 엄마 해줄게. 아이고, 너는 이렇게 착착 잘 붙냐? 응? 그 다음 엄마 할 차례. 아, 이거 두 개인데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나도 여기 붙었어. 어떻게 놓는 거지? 이거 이쪽에 놓는 건가? 맞나? 그 다음에 엄마, 야, 네가 아까 물어가지고, 아유, 쭉쟁이다. 하루는, 어, 이상하다. 아, 하루 너 맞다. 하루는 어떤 거 할 거야? 하루 어떤 거 할 거야? 이거 봐봐. 이거 할래? 이거 할래? 이거 할래? 어떤 거 할래? 하루! 총각! 정신 차려. 이거 어떤 거 할 거야? 야! 하루야, 눈을 여기다 봐, 여기다. 요거 할 거야? 이거 할 거야? 이거 할 거야? 코로 콕 찍어봐. 어떤 거 할래? 코로 찍어, 코로. 고민하고 있어요? 총각! 하루 총각? 이거 봐, 이거. 뭐 할 거야, 너? 빨리 해. 총각, 졸려? 뭐 할 거야, 뭐? 어떤 거 할 거야, 어떤 거? 이거 할 거야? 이거? 코로 찍어, 코로. 코로 찍어, 코로. 아, 이거 하겠다고. 이거 했어. 자, 이제 이거 뒤집어야 돼. 코로 탱 해. 코로 땡. 야, 이거 왜, 이거는 왜 이렇게 돼 있어? 아니, 진짜. 땡 해, 땡. 땡. 됐어. 이제 엄마가 이제 해줄게. <gasps> 아이고, 없네. 꽝이다. 너 꽝이야. 꽝, 꽝, 꽝. 자, 엄마 할 차례. 이것도 두 개만 있네. 나도 없는데? 어떤 거 내야 되지? 이거 냈다. 엄마도 이거 냈다. 이거 냈다. 비 없어. 아이고, 없어. 하루야, 너 이거 두 개 어떤 거 할 거야? 이제 하루 차례야. 자, 보세요. 이거 두 중에 어떤 거 할 거예요? 어떤 거? 자, 어떤 거 할 거예요? 어떤 거 할 건지 봐. 총각, 정신 차려. 고구마 내기, 고구마 내기. 아, 머리카락 좀 봐. 아니, 개털. 고구마 내기야. 하이. 이거 할래? 이거 할래? 이거 할래? 어떤 거 할래? 자, 땡 해. 아우야, 너도 오늘 처음 하고 나도 처음 하는 거야. 이거 했어? 자, 냈어. 이거 땡 해, 땡, 땡, 땡 됐어. 음, 풍인데? 어, 없어. 엄마도 없다. 이거 하고. 이거 뭐라 그러지? 투피는 또 뭐 얘기야? 두 개, 투피는 두 개 하라는 거야? 음, 엄마 이거 붙었다, 붙었다. 하루, 이제 너 마지막 라스트 이거밖에 없어. 선택의 여지가 없다. 넌 이거 해야 돼. 그래도 붙었네, 하나. 저, 땡. 깡! 그래도 몇 점이냐? 이게 이 점인가? 십 점인가? 이거 몇 점이라 그래야 되지?
야, 하루 너도 광 하나 있고 나도 광 하나 있고 이거 똑같은 거 이거 두 개 있고. 야, 엄마가 이겼다. 야, 너 고구마 엄마 줘야 돼. 네 간식 엄마한테 줘야 돼. <laughs> 야, 이 깽판 놓으면 어떡해. 이거 이거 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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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이거 이거 미라토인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고스톱도 못 치고 엄마는 너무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, 쭉쭉쭉쭉쭉쭉쭉, 어이구 쭉쭉쭉쭉, 어이구 쭉쭉쭉쭉쭉쭉. <laughs> 엄마랑 하트 놀이도 재미없지, 그지? 재미없다, 재미없다. 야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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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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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심 없어? 그만, 그럼 엄마랑 그만 놀아요.